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저는 하콩이랑 단 둘이 살고 있잖아요.
피, 그런,
근데 최근에 강아지 한 마리가 더 생겼습니다. 저희 집에서 함께 살게 된 하콩이를 복제한 Made in China, 중국에서 오셨고요.
한, 하거이, 나,
얼굴은 살짝 뒤죽박죽입니다. 아니 근데 여러분 하거이 왜 이렇게 좋아하시는 거예요?
고작 인형 주제에 나보다 인기가
요즘 인기가 많은 하콩이와 하거이 대결해보겠습니다.
누가 더 강아지 자격이 있는가? 먼저 청결도.
자, 먼저 하거이.
눈이 이렇게 좀 덮여있긴 하지만 눈곱은 전혀 없고요.
털도 아주 뽀얗습니다.
자, 누가 봐도 훨씬 노랗죠?
그에 반면 누가 주물러 놓은 것처럼 꼬질꼬질하고요.
심상치 않은 냄새를 풍기는 눈곱을 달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청결도에 있어서는
하거이 승!
자기가 안 시켜줘 놓고서.
자자, 두 번째 항목!
강아지라면 필수로 익히고 있어야 된다는 테스트를 위해서 쌀 과자를 하나 급여할게요.
기다려! 자,
자, 선수들 경기장으로 입장해주시고 앞에 간식을 딱 놔두고 저는 뒤로 싹 빠집니다.
눈앞
그리고 경과를 지켜봤는데요.
이거 정지화면 아니고요.
하콩이가 진짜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아니, 알러지 때문에 간식 안 먹은 지 진짜 오래됐는데
눈앞에 간식을 두고 너 어떻게 안 먹어요?
진짜 미친 강아지야.
더 두면 끝까지 기다릴 것 같아서 그냥 빨리 먹으라고 했습니다. 지금도 제가 10초나 편집한 거예요. 본인 것을 다 먹고 뻔뻔하게 하거이 것도 뺏어먹는 하콩씨.
고, 김, 너 너무 대견해.
강아지 자격이고 뭐고 너 그냥 사랑해.
김하콩 사랑해.